자, 이번에는 두 번째 소단원 사람과 유전에 대해서 봐볼게요. 자, 아이고. 자, 먼저 일단 사람의 유전이 어려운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잘 보셔야 될 게, 여기 밑에 이제 제가 적어놓은 특징들은 멘델이라는 사람이 연구를 할 때 완두를 쓰면 완두를 쓰면 좋은 점. 아닌가, 이렇게 쓰면 안 되나? 자, 이렇게 쓰지 말고 완두, 완두라는 녀석을 선택한 이유예요. 이유. 되죠? 사람이 유전이 어려운 이유에다가 선생님이 그냥 완두를 선택한 이유를 똑같이 그냥 복붙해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보면 파악할 수 있어요. 사람은요, 한 세대가 완두는 짧았는데 너무 길어요. 그래서 지켜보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과학자가 어, 한 세대의 자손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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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식으로 유전자가 이동을 하는지 살펴봐야 되는데, 그냥 뭐 살펴 뭐 한 번, 한 번의 자손, 그 밑에 자손 정도는 볼 수는 있겠지만 그 밑에는 보기 힘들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대립형질이 뚜렷하지 않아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물론 대립형질이 뚜렷한 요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귓볼이 붙어 있다, 뭐 어쩌다, 뭐 이게 있다, 뭐 보조개가 있다, 없다, 뭐 혀를 말 수 있다, 말 수 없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뚜렷하지 않은 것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 뚜렷하지 않다라는 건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토대로 연구를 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손의 수가 많다. 자손의 수가 적죠. 요즘 이제 우리나라 출산율 같은 경우가 지금 한 가구당 일 명이 채 안 됩니다. 영 점 몇 명이에요. 영 점 몇 명. 이렇게 자손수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많은 케이스들을 살펴보면서 분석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재배하기 쉽다? 아니, 뭐가 어떻게 사람이 재배하기가 쉽습니까? 말이 됩니까? 그 다음에 인위적인 교배 실험? 아니, 어떻게 그냥 모르는 두 사람을 어떻게 결혼시키고 어떻게 자손을 낳으라고 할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죠. 그죠? 윤리적으로. 그럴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유전 연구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럼 사람의 유전 연구를 이제 어떤 식으로 주로 하냐? 첫 번째로 나오는 게 바로 가계도 조사입니다. 가계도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제 책에도 많은 예시들이 있지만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뭐 그 자손이 있고 뭐 얘가 어떤 여자와 결혼을 해서 자손을 뭐 남자애 하나, 여자애 하나 이렇게 낳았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가계도예요. 이런 가계도를 전반적으로 조사를 하다 보면 얘가 가지고 있던 어떤 병이 누구한테서 넘어온 것인지, 누구한테서부터 시작된 것인지, 얘는 어떠한 경향성을 가지고 자손한테 전달되는지를 전반적으로 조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엔 두 번째가 쌍둥이 연구입니다. 쌍둥이는 여러분 앞에 사 단원 강의에서도 했지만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가 있었어요. 일란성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수정란에서 출발하는 쌍둥이이기 때문에 유전적으로 유전자가 완전히 백 퍼센트 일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유전자가 백 퍼센트 일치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론상으로는 복제인간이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살면서 혹은 이 수업을 듣고 있는 본인이 쌍둥이라고 한다면은 자기 자신과 자신의 형 혹은 동생이 혹은 언니나 아니면은 여동생이 복제인간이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쌍둥이를 보면 알겠지만 똑같은 동일 인물이 아니에요. 성격도 조금 다르고요. 목소리도 조금 다르고요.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전자적으로는 백 퍼센트 일치한다. 하지만 그 둘은 동일하지 않다? 그렇다면 그 두 명이 자라는 과정에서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은 것이다. 그럼 예를 들어서 성격이라고 한다면, 아, 성격은 유전자가 백 퍼센트 일치하는데 또 조금은 차이가 있다라는 건, 아, 성격도 환경의 영향을 받는 요소 중에 하나겠구나. 이런 식으로 연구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통계조사, 말 그대로 통계하겠다라는 거고, 기술이 발전됨에 따라 이제 지, 진짜 제대로 된 연구죠. 어떻게 보면은 염색체 디엔에이 연구를 한다. 자, 이제 사람의 유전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사람에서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병들을 살펴보게 될 거예요. 자, 일단 사람은 상염색체가 있고 성염색체가 있죠. 그죠? 뭐 대부분의 동물도 식물도 똑같지만 상염색체, 성염색체가 뭐였습니까? 사람은 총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 마흔네 개 같은 경우에는 남자와 여자 성별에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염색체가 바로 상염색체였고요. 그 다음에 성별에 따라서 엑스엑스 혹은 엑스와이 어떤 세트를 가지냐에 따라서 성별이 결정되는 이런 염색체를 우리가 성염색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전병, 그런 유전병과 관련된 그 유전자가 상염색체 위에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위에 있다라는 표현이 뭐겠어요? 염색체가 있으면 우리가 대립유전자 이렇게 표현했죠. 그죠? 염색체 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 위에 있는 유전자일 경우 상염색체 유전, 그 다음에 여기 유전되는 경우 성염색체 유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따지는 거는 뒤에 가계도를 한번 직접 몇 개 해보면서 금방 익히겠지만, 여러분들이 아이고 여러분들이 대표적인 예시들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상염색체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요건 잠깐 냅두고, 성염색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케이스가 두 개일 수 있어요. 왜? 성염색체가 X도 있고 Y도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X염색체로 유전되는 경우는 우리가 반성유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Y염색체로 유전되는 경우는 우리는 한성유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성유전 같은 경우에는 별로 케이스가 많이 없기 때문에 괜찮지만 X염색체 유전 같은 경우에는 딱 적록 색맹, 그 다음에 혈우병, 요렇게 두 가지 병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암기를 꼭 하시길 바랍니다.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왜 이 두 개의 케이스를 암기를 해야 되냐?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기를 안 했다고 칩시다. 그래서 문제에, 문제에서 어떠한 가계도를 여러분들한테 주어준 다음에 문제를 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에 적혀 있었어. 다음 가계도는 어떤 가족의 적록색맹에 대한 가계도이다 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적록색맹이 반성유전, X염색체로 유전되는 유전이었는지 상인지 뭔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검증을 해봐야 돼요. 아, 이게 이건지 이거라고 생각해보고 한번 가계도를 풀어보고. 근데 안 되죠? 그럼 이제 이걸로 해보는 거야. X염색체로. 그러니까 되네. 그죠? 그러면은 아, 이게 맞았구나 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는 건데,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는 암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적록색맹이랑 혈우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열성병이에요. 열성병. 기본적으로. 열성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만 가지고 있었을 때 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병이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X염색체니까. 근데 그럼 남자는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X염색체 하나밖에 없죠. 어차피 Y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X염색체 하나라도 열성 X가 껴 들어가 있다면 무조건 병에 걸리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상염색체 유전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large A, small a 이렇게 해볼게요. 근데 이제 small a가 만약에 병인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남자든 여자든 large A, large A 혹은 large A, small a, small a, small a 요 세 가지 경우 중에 하나가 병에 걸리는 케이스겠죠. 그죠? 근데 요거는 열성병이기 때문에 조금 케이스가 달라져요. 남자 같은 경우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 케이스를 따져보면 남자는 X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정상적인 X를 가지고 있을 경우와 병이 걸려있는 X를 가질 경우 두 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정상 두 개, 병 걸린 거 하나, 병 걸린 거 두 개. 적록색맹이라고 한다면은 열성병이니까 얘가 병이고 얘가 병이겠죠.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케이스가 두 개의 케이스 중에 하나 오십 퍼센트, 세 개의 케이스 중에 하나 삼십삼 점 삼삼삼삼 퍼센트. 여러분 같은 X염색체를 가지고 있을 때, 그죠? 병에 걸린, 병에 걸릴 확률이 남자가 더 높게 나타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독특한 게 요런 경우, 남자 같은 경우에는 병에 걸린 열성 적록색맹 유전자가 들어있는 거를 하나라도 가지고 있으면 병에 걸리게 되는데, 여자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가지고 있다 그래서는 병에 걸리지 않아요. 왜? 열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케이스를 보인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한 인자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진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성, 상염색체 유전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상염색체 유전에서 등장하는 것 중에 좀 독특한 녀석이 바로 에이비오식 혈액형이에요. 여러분, 혈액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독특한 게 뭐 에이비, A형, B형, 에이비형, O형 굉장히 친숙하죠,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는 다 이거였습니다. large R을 가지고 있거나 small r을 가지고 있거나 케이스가 두 개였어요. 만약에 염색체가 있다라고 하면은 요 대립 유전자, 요 자리와 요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유전자의 종류가 large R을 가지고 있든지 아니면 small r이 들어오든지, 여기도 large R이 들어오든지 small r이 들어오든지 케이스가 두 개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에이비오 혈액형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에 들어오는 케이스가 세 개인 거예요. A 유전자, B 유전자, O 유전자 세 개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개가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독특하죠. 그래서 우리는 에이비오식 혈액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복대립 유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뭐 이런 말이 중요하다기보다도 케이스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러면 small a, 아, 에이에이 만나게 되면은 이 사람은 A형이에요. 에이비형 만나게 되면 뭐겠어요? 어, 우성과 열성을 따져야 되는데, 여러분 이 우성과 열성의 에이비오는 A랑 B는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서로 누가 더 세고 누가 더 약하고 누가 누구만 표현되고 누구만 표현되지 않는 게 없습니다. 다만 O는 열성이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A랑 B가 만나면 에이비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랑 O가 만나면 O는 힘이 약하죠. 뭐 힘이 약하다고 이해를 하면 안, 된, 안 되지만 힘이 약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얘는 열성이니까 겉으로 표현되지 않아서 A만 겉으로 보여주고, 얘들이 만나면 에이비, B, B.
A, B, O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O형이란 사람들은 무조건 유전자를 O 두 개를 가지고 있는 케이스밖에 없겠죠. 만약에 A형인 사람이다라고 한다면 에이에이일 수도 있고 에이오일 수도 있고 케이스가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되나요? 자, 이제 그 다음에 가계도를 몇 개만 한번 직접 해보겠어요. 어, 미맹이 나오네. 미맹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상염색체로 유전이 되는 열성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보면은 어, 이 사람이 지금 엄마가 병에 걸려있는 상태래요. 미맹이래. 그럼 이제 small t, small t라고 해봅시다. 열성이니까. 열성 두 개 가지고 있어. 상염색체니까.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small t, small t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상동염색체에 지금 한쪽에는 요거, 한쪽에는 요거 들어있다라는 건데 그 두 개를 누구한테 받았겠어요? 하나는 이쪽, 하나는 이쪽에서 받았겠죠. 그리고 하나는 이쪽에서, 하나는 이쪽에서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두 분은 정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large T, 정상 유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상 유전자가 우성이기 때문에 병에 안 걸린 상태였던 것이죠. 됩니까? 외삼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때요? 정상인 거를 보아하니 large T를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 여러분 이게 large T 두 개라는 혹은 large T small t를 하나 가지고 있는 이런 두 개의 경우 중에 하나를 지금 확신할 수 있습니까? 확신할 수가 없죠. 없어요. 그러면 냅두면 됩니다. 여러분 꼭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알겠죠? 그죠? 그럼 이런 경우로 봐봅시다. 어, 둘 다 이거네요. 정상이네. 그럼 정상이면 우성 거 가지고 있을 거고, 엄마가 그런데 자손을 낳으면서 엄마가 가지고 있는 게 small t밖에 없기 때문에 small t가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럼 이제 아빠도 정상이니까 large T인데 아빠도 뒤에 뭐가 들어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됩니까? 이런 식으로 가계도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계도 문제는 이렇게 분석을 해놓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에이비오식 혈액형입니다. 자, 에이비오식 혈액형 아까 했듯이 어, O형이네. O형은 무조건 오오밖에 케이스가 없다 그랬죠. 오오입니다. 근데 O형이 있다라는 거는 이쪽에도 O가 있고 이쪽에도 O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왜? 부모한테서 하나씩 물려받았으니까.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A형이고, 그러니까 A 가지고 있겠죠? B형이고 B 가지고 있겠고, 여기는 A, A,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이 사람이 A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B형이죠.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은 비오라는 건데, 이 사람이 A를 얘한테 받을 리는 없죠. 얘한테 만약에 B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얘는 B형이 돼야 되는 게 맞죠, 얘처럼. 근데 얘가 A라는 거는 A는 여기서 받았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왜? O를 여기서 받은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B도 B를 이번엔 여기서 받았어. A를 받았으면 에이비형이 되는 거였으니까 B형이니까 O. O 같은 경우에는 A 이쪽에서 받은 거죠. 그죠? 그럼 이쪽에서 자동으로 O를 받은 것이다. 요거 됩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 마지막에 적록색맹이네요. 적록색맹은 X염색체 유전의 열성병입니다. 열성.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이 병에 걸렸네. 철수병에 걸렸네. 그러면 X prime. 여러분 이 프라임을 흔히 이제 열성 체크를 하게 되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의 차이예요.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면 Y는 무조건 아빠한테 받아야 되죠. 엄마한테는 Y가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게 이쪽에서 넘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정상이니까 정상 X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됩니까? 근데 아빠는 병에 걸렸으니까 또 X prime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고, 영희한테 아빠는 Y를 줄 수가 없죠. 그렇다면 무조건 X prime을 줬다라는 건데 정상인 걸 보니까 엄마한테서 정상 X를 받았나 보구나. 여기도 보게 되면은 X prime Y죠, 그죠? 병에 걸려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X prime을 가지고 있네? 그럼 이 X prime은 누구한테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받을 수밖에 없죠. 근데 정상이니까 이렇게. 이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조건 이거 받아야 되죠. 아빠한테서. 딸이니까. 그럼 이렇게 되고, 여기서 정상이니까 이렇게 되고. 됩니까? 여기 해볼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정상이죠. 그럼 정상 남자니까 엑스와이겠네요. 무슨 말이 됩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걸 받았다는 거죠. 요걸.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여기 있었다라는 거고 정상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됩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많은 케이스들을 해보셔서 좀 속도를 높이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죠?